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심사닥의 다기쌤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양성골 종양의 소파술 및 절제술에 대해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양성골 종양이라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 맞아요. 골연골종이나 거대 세포증 같은 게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어, 양성골 종양의 소파술 및 절제술에 대한 이런 수술 코드는 언제 어떻게 산정하는 거야 라고 여러분들이 또 궁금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수술 코드를 확인할 때는 항상 수술 기록지를 보기 때문에 우리 수술 용어에 대한 원어를 꼭 알아야 된다는 거, 그리고 수술에 대한 과정, 그 다음에 수술을 왜 하는지에 대한 적응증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으면 수술 코드를 산정하는데 어려움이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양성골 종양의 소파술 및 절제술, 일단 이게 지금 수술 명칭이고요. 수술 코드는, 코드는 당연히 부위별로 나눠져 있을 거예요. 자, 우선 이 수술 코드와 수술 명칭, 이 수술 명칭이 뜻하는 바가 뭔지 여러분들이 먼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양성골 종양이래요. 자, 양성골 종양 같은 경우에는 자, 여러분들이 어떤 게 떠올라요? 그렇죠. 양성이다. 아, 일반적으로 우리가 암을 논했을 때 양성과 악성으로 구분했었어요. 자, 양성 같은 경우에는 전이성이 없는 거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뼈, 골, 뼈에 어떻게 비정상적으로 증식한 세포를 표현을 하는구나, 조직을 표현을 하는구나. 그래서 뼈에 비정상적으로 증식한 이러한 조직을 제거하는 거를 양성골 종양의 소파술 및 절제술이라는 수술 코드를 산정할 수 있겠다 정도까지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음, 소파술과 일단은 절제술에 대해서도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잖아요. 자, 소파술이 뭐예요? 그렇죠. 병변 부위의 일부를 긁어내는 이를 소파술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절제술 같은 경우에는 병변 부위를 도려서 제거를 하는 거를 절제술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되시죠? 아, 뼈에 비정상적으로 증식한 조직을 아, 어떻게 됐건 간에 떼어내는 일은 떼어내는 어떤 행위 같은 경우에는 아, 양성 골종양의 소파술 및 절제술이라는 수술 코드를 산정할 수 있겠다 정도까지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면 될 것